예, 오늘 예, 출근한 직원들은 또 시그 인사들은 예, 또 잘 했네요.
타투 오빠 안녕.
오늘은 아싸리 처음부터 딱 정해놓고 갑시다.
네, 좋아요.
예, 오늘은 이제 어차피 또 조기 퇴근데이고 이제 이러기 때문에 오늘은 뭐 막 이렇게 뭐 좀
예.
똑똑똑 키키 66님.
2배, 3배 그런 게 아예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은. 예, 그래서 중간에 좀 오늘 같은 날이라도 이제 뭔가 시그헌터나 룰렛 버닝타임 그런 거 아예 없이
타임.
네,
네.
그냥 딱 그냥 생으로 진성으로만.
생으로. 오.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요?
예. 예. 오늘 일단은 예, 요 직원들 한번 좀 네, 또 기호도 이제 그 표 일단 준비된 거 한번 올려보세요.
바로 드시면.
저건 좀 너무 과해요. 내가 봤을 때.
과하죠. 너무
예.
예, 예.
과하죠.
그래서 이거는 좀 제가 봤을 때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또 조기 퇴근 데이고 어떻게 매회차 많이 받으면야 당연히 좋겠지만 오늘은 조금은 눈높이를 살짝은 좀 낮춰서 욕심이 여러분들 항상 이제 좀 막 그득그득하고 뭐하고 하면은 그게 또 안 돼요.
예. 예.
직급에 이제 이렇게 맞게 아싸리 개수를 정해드릴게요.
개수를
아싸리 부장
점포 정리, 점포 정리.
50만 개.
와우.
저 거진 절반이에요.
네.
예? 그죠? 요 정도면 됐잖아요. 그죠?
와, 그럼 분리도 절반인가?
예? 예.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하세요. 왜 말을 못해요, 조부장님.
예. 50만 개면 됐지. 얼마나 더 이제 그래.
입이 간질간질하시.
와, 어떻게 40만 개나.
그리고 실장 40만 개.
그럼 분리도 전
그거는 안 되죠. 그래도 이게 직급별로 이게 원래 이렇게 가야 돼.
45.
차장 35만, 과장 30만, 대리 20만, 계장 15만, 주임 10만, 선임사원, 사원, 인턴장 이제 요거는 만 개씩 깎아서 9만, 8만, 7만, 6만, 5만.
오.
그래서 좀 오늘 이제 그때 잠깐만 자리가 하하 자리 배치가 왜 이렇게 생각 없이들 앉았어?
아, 지랄하지 마.
어?
네?
아무리 저 조아인 옆에 앉기 싫다 그래도
예.
아,
예?
아, 너무 이쪽으로
수습이 절로 둘러붙은.
맞지?
치우쳤네.
그러니까요. 조아라가 좀 절로 가야지.
그래, 수습들이 일을 해야지.
그래도 명색이 사원이고 그런데 저기서 이제
그리고 심지어 조아라 전에 저기 앉았었는데 왜 글로 갔어?
그래. 그리고 조아라 옆에 앉으면 좋아요? 얼굴 더 작아 보여서. 빨리 가요.
그건 뭔 소리야.
예.
왜 치태를 부려요?
해요. 왜 신세를 해요?
드립도 못 쳐 방송간에.
그러니까 좀 예, 조아인 아무리 밉지만 그래도 사원인데 좀 주의 채우고 이제 이러면 되나.
야, 이 아왕아.
오늘 기여도 펌핑 and 조기 퇴근데이 잘 부탁드릴게요. 5만 개 술데이트 공약도 있는데 조아인 살려주실 귀인분이 있다면 진짜 끝나자마자 튀어갈 테니 수줍어하지 마시고 나타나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예? 이거 뭐 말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술 버릇이 그렇게 안 좋은데 누구랑 술대를 또 합니까?
네? 아, 그거랑은 또 다르죠.
예?
면전에 패드립 박으려고 면전에 패드립 박으려고.
어이구, 무슨 사단이 날라고.
아니, 그거랑은 또 다르죠.
안 좋으면 끝도 없죠.
아니면은 예전에 어렸을 때부터 집안에서 그렇게 좀 뭐 술 버릇 안 좋은 거를 좀 보고 자랐나?
아니요, 방송 술 먹방 자체는 대표님한테 배웠죠.
아버지 술 버릇이
나는 그거 저게 잘못된 거지.
방송은 깔끔하신데 왜?
그러니까 나한테 보고 배운 사람이 어떻게 저래?
그러니까. 보고 배웠으면은 큰 손분들 정확히 기억해가지고 욕은 안 했죠.
예? 그쵸.
왜 괜히 한마디 해가지고 괴로먹고 그래요.
이 바보야.
안녕하세요, 불비실입니다. 파산데이 대표님까지 찍어 누르고 기적을 보여주시고 콩블리 유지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던 초땅이 퉁퉁이.
인사를 3만 개로.
아, 나태우 오빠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이거 잔여기어도 지금 금방 소진되고 있어서 불안했는데, 아 진짜 똘똘 오빠 어제 또 그 갬방 와주셔가지고 또 크게 돈 크게 횡단 해주시면서 불불단 하시겠다고 선언해주셨는데 이렇게 또 오늘 아 진짜 뭐야, 아니 나태우 오빠 진짜
와.
나태우 오빠 미쳤다 진짜.
저도 한 번만 시켜주세요.
아이고 예, 킹조지.
와, 내가 이걸
그거를 네가 왜 줘 임마?
아 진짜 냈다 받아버렸네.
조기 퇴근데이 신기록입니다. 8시 42분.
이런 신기록.
자, 부실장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와. 음료수 식지도 않았어. 아직 시원해 음료수 딱.
저 여기 치우고 쌈배 한 대 예, 좀 태웁시다.
강담 하프 있을까요? 잔톨 있을까요?
대표님, 그러면 대표님 쌈배 피실 동안 좀 특이사항 하나만 해도 됩니까?
어? 특이사항 좋죠.
예, 그 이제 저희가 직급전이 이제 4월 1일이잖아요, 화요일 날. 그래서 그 직급전 끝나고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예, 대표님도 그렇고 좀 이제 벚꽃이 이제 개화할 시기잖아요. 그래서 좀 저희 국내에서 좀 벚꽃 놀이 이렇게 가볼 만한 곳을 한 제가 한 5가지 정도 조사해봤습니다. 예, 대표님이
쓰잘데기 없는 짓거리 하네.
아, 근데 이제 또 대표님이 그 저번 회차에 벚꽃 얘기 하시길래 또 벚꽃 좋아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또 대표님도 이제 좀 그런 것도 보러 가실 수도 있으니까 하지 말까요?
아, 근데 그 말인즉슨 아, 하긴 우리네 큰 손들도 예, 이제 어떻게 보면 또 벚꽃 시즌이고 하니까 그쵸, 이게 사람이 또 어떻게 보면은 뭐 어디 어디가 좋다더라 뭐 그런 거보다도 딱 이렇게 누군가 한 명이 보고를 해서 딱 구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아, 그래 요번엔 저기 하는 또 마음이 생길 수도 있겠군요.
예. 네네네. 네네네. 네네. 그쵸.
예. 예?
예.
아, 영선사 그래 좋아요.
네.
이런 거 얼마나 좋아.
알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추천을 드릴 장소는 이제 대구 이월드라고 해서 매년 봄 시즌이 되면 벚꽃 축제가 열려 많은 사람들이 봄나들이 명소로 찾는 테마파크입니다. 자, 다음은 유명한 곳이죠. 석촌호수인데요. 이제 석촌호수는 호수를 둘러싼 산책로 부산 달맞이길인데 요거는 이제 차 있으신 분들이 드라이브하면서 조금 벚꽃 구경하기 되게. 다음은 강릉에 있는 강원도에 있는 경포라고 해가지고 경포 주변 약 4.3km의 벚꽃길이 조성되어 있고 일본에서 좀 유명한 곳을 좀 알아와 봤습니다. 예, 도쿄 우에노 공원이라고 해서 보통 3월 말에서 4월 초에 열린다고 합니다.
도쿄.
예, 그래서
잠깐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저 영민 사인삼 저 발표한 거 조금 그래도 솔깃하면서 아, 요번 벚꽃놀이는 저기 가야지 뭐 그래도 좀 공감이 좀 되셨나요?
죄송합니다.
지금 저희 엑셀과는 정말 무관한 발표였습니다.
예?
예.
아니 그래도 쉴 때는 또 잘 쉬어야 되고.
예. 예. 방송이나 잘 키세요.
아니, 개인 방송에서 하든가 그래야죠.
방송이나 저랑 시간에.
네.
매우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불실장님 보고 싶다.
예, 영민.
아, 예.
불실장님 보고 싶다.
마세요. 아니 그게
왜요?
아니 이거 당연히.
근데 솔직히 딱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 PPT 얼마 주고 만들었습니까?
아, 저거 챗 GPT가 만든 거예요.
근데 챗GPT로 하도
아, 저것도
대표님 이거 해가지고 뭐가 이득을 보았습니까?
예.
잠깐만 실장님.
너가 왜 와?
실장님.
마시라고요.
아, 불실장님 어서 오세요. 빨리.
아, 왜 와요?
이거는 맞고 가야겠어요.
네.
아니, 나이스 타이밍.
아, 안 맞기로 했잖아. 이제 무릎 꿇었잖아요, 본인한테요.
흐름 끊김.
Good nice.
아, 나이스. 넘어가. 와, 나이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
영민아, 저번에 인테리어 할 때 나 우리한테 300 얼마 뜨지 말고 그럴 때 이런 PPT나 만들지 그랬어. 왜 이런 벚꽃 알아서 놀게요. 방송이나 하세요. 씨부레.
야, 이 블랙맘바 이 씨발년아 방송이나 똑바로 켜. 맨날 방송에서 질질 짜고 불쌍한 척 감성팔이 하지 말고 그딴 거 짤 시간에 방송을 열심히 하시라고요.
알겠습니다.
예.
그냥 예, 넘어가도록 하죠.
아싸.
기분 좋아.
근데 뭔가 아주 보기들 좋습니다.
예, 이게 망상이죠, 이게.
누군가 발표하고 할 때 뭔가 그런가 싶다가도 옆에서 이제 이렇게 또 약간 서로들 까주니
제지하는 거.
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그래도 제이가 태어나서 처음 보는 벚꽃 아닙니까?
영민 망!
망.
영민 방.
아니 대표님 그 와중에 안 말려주나 하고
아니 갑자기 조용해서 망했다. 나도 모르게.
아 진짜 오빠 감사합니다. 오빠 나 진짜 이거 사막에 마이크 진짜 얼마만에 받아보는지 진짜 모르겠는데 아 진짜 오빠 너무 고마워.
예?
오빠 저 이제 집에 갈게요.
아, 무신형님 어서 오세요.
예. 하긴 뭐 저거 뭐 잔주인님이 먹겠습니까?
드립입니다.
예.
등목이 형 드립이에요.
드시겠죠.
뿌다.
아 설마 섭과장님한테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설마 일부러 닭장 파비 방송으로 켜가지고 풍빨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예.
근데 그런 생각을 뇌 속에 가지고 있는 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예, 그냥 괜히 아니 그러기에는 오늘 진짜 저 아라양이랑 2,000개밖에 차이가 안
예.
그거 생각난다.
나서.
뭐요?
섭 과장님 들었죠?
예.
오히려 퇴근 안 하고 닭장 방송 키는 게 개이득이야.
누가요?
누가?
누가요? 누가요 하는 사람이요.
내가?
예.
아,
네. 말죠.
아, 헐.
예!
오, 뭐야?
와, 씨벌 개쩐다.
진짜 말이 안 나온다.
와.
아 루비비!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이 남정네들이랑 닭장에 갇히는 건 좀 아니죠, 룸에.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 부장님.
공기부터 달라야
진짜 감사합니다.
와, 엄마.
아 오늘 이 새끼들 안 되겠다 이거 뭔가 중간에서 짱구 걸리고 이러는 거 보니까.
예, 맞습니다.
전 아닙니다, 대표님.
도저히 안 되겠어요.
저 하고 있어요. 전 올라가고 있어요.
진짜 퇴근하고 싶어요. 빨리.
아, 진짜 오늘 닭장 방송은 꼴찌 방송으로 킵시다.
예.
와, 좋습니다.
예, 변화구로.
맞죠?
안 돼요. 그냥 계속 그냥 그러면은 예?
아, 누가 이기나 해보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런.
아니 그냥 나오지 말고 그 위에 있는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든 조아인 방송으로 꼴찌야 지금 현재.
아,
저 방송에 나가서 조아인 풍 받아줘야 돼.
예.
그럴 바엔 퇴근해라. 아, 그럴 바엔
그렇죠. 그러려면은 얼마나 하기가 싫겠어요 닭장 방송이.
때려치고 싶죠.
와 맞네.
그쵸.
와 천재.
예.
광천재.
그러니까요. 역발상으로 가야겠네.
근데-
와 그냥 다 퇴근하고 조아인 혼자 닭장했으면 좋겠다.
예?
저 그럴 것 같아요.
아, 저 한 번만.
야, 너는 이 정도면 남편 걸린 거 아니야? 나 다음에 진짜
오늘 진짜 그렇게 합시다. 예.
아 진짜.
변화구로 가야겠어요.
진짜로.
어? 갑자기 조아인 얼굴 옷이 폈네.
림 오빠 도카인 한 번만
예.
예?
맞아.
봐봐, 저거 봐봐. 이야.
야, 오늘 조아인 갬방에서 그러더군요.
오늘 내 닭장으로 몇 명이 들어갈까 계산
조아인, 와, 나 통장 잔고 2,000원밖에 없다.
와 진짜
이야.
아까 딱 대표님 그 말하자마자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
와, 진짜 대박이다, 대박.
아 진짜 이럴까봐 내가 아니 저도
와 근데 오늘 방송 중에 표정 제일 좋아.
저게 뭐야? 겨드랑이 닫어!
아, 피한다.
닫어, 닫어, 겨드랑이 닫어.
주부장. 이야, 바로 3등. 예. 아, 축하드립니다.
야.
지금 갈게.
박수, 박수.
아, 진짜 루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차.
아, 감사합니다. 아니, 형님께서 상맨께서 풍을 쏘시는데 누가 상맨의 앞길을 막겠습니까?
어휴, 뭐 국기원 왔어. 아이고야, 아이고야.
제가 그럴 리가 있겠어요.
예? 예? 열혈?
야.
뭐야? 벌써?
아, 상맨, 아, 이렇게 또 빠른 시일 내에 열혈까지 입성해 주시고 토요일 너무 개꿀잼이었다고.
뭐라?
자, 그리고 저희 또 상맨께서 열혈 입성이 됐습니다.
예? 이건 뭡니까? 야, 이건 또 케이크 또 갑자기.
부장님 아직 안 가셨네요. 자, 여러분들 케이크 한 번씩만 올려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상매 열혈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축하드립니다.
아, 어?
예?
잠깐만, 그럼 핵지코 이 씨발년 그냥, 어?
네, 왜요? 왜요?
뭐가요? 아니, 그냥 여직원들 한라산 가거나 뭐 이렇게 뭐 진짜 번지점프하면 바로바로 다음날 유튜브로 나름 알차게 딱 편집해서 유튜브로 잘 올리더만.
지코 형 진짜 그거 드라마입니다. 한번 예 올려주십시오.
그러니까 차대리가 이렇게 나름 상한가가 감동받을 정도로 일했는데
근데 그날 진짜 스토리 됐어요.
한라산 2병, 골든블루 2병 까고 올라왔습니다.
아하,
아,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저는 에르메스 신고 한라산 가는 사람 처음 봤어요.
저런 몰소년들 저거. 야, 이번에 염코가 한라산 우리 차대리 시리즈로 해서 제대로 하나 만들어서 좀 편집해서 올리세요.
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섭과장 이 씨발년아,
예, 대표님.
갈비찜 만드는 방송을 해?
섭식당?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야. 갑자기 또 그 생각이 나버리네. 어?
팝이 뗄라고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요리 방송하려면은 예전에 내 인천 시절, 예?
예.
예.
진짜 곰팡이 낀 스팸 정도 구워서 먹어야, 예? 그래야 그 정도는 돼야지 이게 좀 내용이 있지, 예?
아, 인천은 불족발이죠, 대표님. 예.
진짜
아, 불 쪼고 말고
그 아시겠잖아요,
지역 서비스,
불족발이 약수
여러분들.
지역 서비스.
터져.
직급 떠나서 말할게. 예.
예?
퇴근이다!
잘 가.
영.
오늘 그렇게 욕을 먹고.
자, 그래요. 다들 예, 고생들 했습니다. 예, 예.
잘 가요.
안녕히 가세요.
좀뱅이 쳐라 얘들아.
야, 좀뱅이 쳐라. 잘했어, 안녕.
참 오늘 같은 잔칫날, 예, 닭장에 있는 사람들은 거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 교도소예요. 예, 죄인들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교도소.
거기 있는 사람들은 여러분들 진짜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예? 뭐 마치 뭐 닭장 들어가는 거를 뭐 어떻게 보면은 뭐 훈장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 약간 그런데, 예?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조기 퇴근데이의 닭장, 이거는 여러분들 진짜 문제아들 모아놓은 이제 예, 여러분들 그런 장소입니다. 너무 편하게들 안일하게들 생각하네. 난 아까 조아라 웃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와, 저 밑에 있으면서 그냥 방송 즐기나 봐. 어? 뭐 여기
또 웃는다.
아니 여기 뭐 개그 콘서트 왔어?
웃어?
아니 그래도 죽상하고 있는 것보다.
웃는 거 맞아?
말대꾸를.
그니까 어이가 없네. 근데 보면은 그 약간 족사원 약간 라인들이 다 저러는 것 같아요, 대표님.
예? 라인이라뇨?
예, 그 데리고 온 세령이도 오늘 안 나왔죠?
아, 그런 거 없습니다.
거기도 조아라도 오늘 이죽이죽거리면서 웃기나 하죠?
아니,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아, 다 드세요. 입 다 드세요.
그 말인즉슨 조아인 묻으면 이렇게 된다?
예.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약간 이거 뒤에서 약간 조종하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아, 그런 걸 없는.
약간 족틸리언이야 뭐야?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조정을 한다니.
아니, 저랑
뒤에서 뭐 약간 가스라이팅 하죠, 맞죠? 이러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러면 저렇게 해야 되는데 맞죠?
예? 방송을 뒤에서 가리켰다고요?
그러니까요.
아니, 저랑 아예 관련 없습니다.
어허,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아니, 뭐 독순실이 뭐.
예, 뒤에서 그냥 다 그냥 아스지 출신들 다 주무릅니다.
독순? 아니, 제가 뭐라고.
예?
예, 보니까 아스지 여왕이었대요, 대표님.
아, 예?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광우 살려.
<laughs>
<laughs> 아니, 진짜.
광우 살려, 광우 살려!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 제 집에서 잠자리에서 나는 소리인데 나도 모르게 너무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자리에서 광우 살려를 왜?
예?
잠자리에서 광우 살려를 왜 하는 건데?
아닙니다. 나도 모르게. 예? 아니, 원래 예, 그런 게 있어요.
네, 마이크 소리 좀 올려주세요.
장매너.
자, 슬차장 예.
와.
퇴근.
안녕하세요.
박수 박수.
너무 아껴주셨습니다. 준마 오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
와, 부러워.
금이라도 와줬어요.
아, 뭐야?
어?
네.
아, 나 여기.
예!
아, 체크사.
더 리미 사랑한다 사랑한다 이도.
아, 하트유 예. 축하합니다. 그래도 지금은 아 대리로 이렇게 오늘 보고해 보고해.
야, 히말라야 잘 가. 아니 근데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한데 저 아이나 내 자리로 오늘 여기서 대표님 보내실 거 아니지?
자,
아 진짜
아, 왜 그러려고 맘먹은 애한테 자꾸 왜 이래?
아니, 맘먹이 아니고.
어? 지금 쟤는 이미 마음은 1층에 가 있어요. 예? 어, 봐봐, 웃는 거 봐.
아니에요. 아니, 저 말을 웃기게 하니까.
웃는 거 봐, 웃는 거 봐.
아니, 아니.
대단하다 대단해.
어? 로!
아,
마!
아, 진짜 제발. 아.
모!
안 돼! 아 진짜.
리. 자, 오늘 닭장의 주인은 3명이고요. 자, 조아인 내려가서 개인 방송 예, 닭장 준비하세요.
네.
파이팅.
<laughs>